안녕하세요. 명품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원개발 호재가 있는 동산동에 매물이 나와서 가고 있어요. 익산 시내권에 800평이 넘는 넓은 토지와 근린생활시설 건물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공원개발 호재까지 있는 오늘의 매물 함께 보시죠. 솜리 메타노길이 포함된 인하공원은 구동 익산역 전라선 폐선부지를 활용한 공원화 사업을 연차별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메타세콰이어 산책길 옆에 어린이 놀이터와 금개구리와 맹꽁이 서식처 복원 사업으로 다래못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 근린생활시설 건물과 토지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건물은 현재 제조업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제조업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 면적은 1170제곱미터이고 건물의 연면적은 336제곱미터, 높이는 7.5m입니다. 해당 매물 뒤쪽으로 나무를 심어서 공원을 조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원이 조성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네요. 앞쪽으로 나무가 심어져 있는 토지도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1683제곱미터입니다. 주변으로 공원 개발 호재가 있어서 매입 후 다른 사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도심 가까운 계획관리 지역이며 공원개발 호재가 있는 오늘의 매물 자세한 가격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도 명품 부동산을 함께 봤는데요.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세요.